지민 씨는 혼자 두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한부모 가장입니다. 둘째 아이 임신 칠 개월에 남편에게 버림받고 친정어머니와 함께 양육하고 있다가 어머니의 건강 문제로 독립하게 되었습니다. 오랜 기간 동안 우울증을 앓고 있고요. 당뇨 수치가 높아 매일 인슐린 주사를 세 번 맞고 있습니다. 본인 건강도 좋지 않은데 아이를 혼자 책임지고 키워내야 한다는 마음의 부담이 더 힘든 상황입니다.
혼자 육아를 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같이 봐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, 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술로 해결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정신 못 차리고 막 이러다 보면은 애기도 또 그 다음날 보면은 미안해요. 애기를 보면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돼요. 그냥 너무 가엽고.
기초생활수급권자라 국가의 지원과 지구촌에서의 여러 도움도 더해지고 있지만 뜻하지 않는 큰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 상황을 홀로 짊어져야 하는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이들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보며 돕는 손길에 감사하고 희망을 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애들이랑 추억을 만들면서 이제 막 어디 놀러 가기라도 하고, 이제 놀러 가는 거 아니래도 그냥 뭐라도 이렇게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뭐 그런 걸 많이 하고 싶죠. 그래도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없어서 이제 저 혼자 할 수 있는 이제 애견 관련된 공부를 하고 싶어요. 일을 해서 아이들한테도 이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.
지민 씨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고 싶다는 소망을 자주 비췄는데요. 이 작은 소망이 이 가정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펼쳐질 더 나은 삶과 멋진 인생을 위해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어르신의 연륜이 존중받는 세상, 장애인이 스스로의 걸음을 선택할 수 있는 세상, 외모의 차이가 삶의 차별로 연결되지 않는 세상. 지구촌 사회복지재단은 우리 모두가 소외받지 않는 아름다운 세상을 기대하며 장애인, 노인, 다문화, 지역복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자랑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